사천과 제주를 잇는 항공편이 늘어납니다. 삼월 삼십일부터 주 삼 회에서 주 오 회로 화요일과 목요일을 뺀 주 오 일 항공편으로 사천 제주 왕복이 가능해진 것인데요.
경남도 주도로 사천과 김포 노선 증편을 위한 항공사 접촉도 늘고 있고 국제선 도입을 염두에 둔 연구 용역까지 진행되면서 서부 경남 지역 관광과 산업에 미칠 영향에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남경민 기자입니다.
지난 이천이십삼 년 구월 하이에어가 운항을 중단하며 멈춰섰던 사천 제주 하늘길. 사천공항에서 철수했던 대한항공이 이듬달 돌아오면서 제주 노선 운항이 다시 시작됐습니다. 현재는 주 삼 회 여섯 편의 항공기가 사천과 제주를 오가고 있는데 제주 항공편 운항 재개 후 첫 증편이 예고됐습니다. 오는 삼월 삼십일부터는 수요일과 금요일, 일요일 주 삼 회에서 월요일과 토요일 이 회가 추가돼 총 주 오 회가 운항됩니다. 출발 시간에도 변화가 생기는데 기존보다 한 시간가량 늦춰집니다. 지역에서는 사천공항 활성화를 위해 항공편 운항 횟수를 늘려야 한다는 목소리가 꾸준히 제기되어 온 만큼 이번 증편에 대한 기대감이 큽니다.
더 많은 여행객이 사천공항을 이용할 수 있게 하여서 지역 관광산업과 경제에 활력을 불어넣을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특히 제주도와의 접근성이 향상이 되어서.
이 밖에 항공편 확대를 위해 경남도는 진에어와 사천 김포 노선 증편 협의에 나서는 한편 저비용 소형 항공사 두 곳과 취항 논의를 이어나간다는 계획입니다. 지역민들의 염원인 국제선 도입 준비도 한창인데 우선 사천공항 기능 재편 연구 용역이 진행 중입니다. 국제공항 승격을 위해선 터미널 확충과 통관시설 마련, 대형 항공기 이착륙을 위한 활주로 연장 등이 필요한 만큼 해당 사안을 올해 말 발표 예정인 제칠 차 공항개발 종합계획에 반영하겠다는 목표입니다.
더 많은 분들이 사천공항을 찾을 수 있도록 공항과 연계된 관광 상품도 발굴해 나가겠습니다. 이 밖에 사천공항 활성화 분위기를 더욱 끌어올릴 수 있도록 대도민 서명운동 등도.
이번 사천 제주 노선 증편으로 늘어난 항공교통 선택지, 사천공항 활성화에 더해 국제공항 승격의 불씨가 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에스씨에스 남경민입니다.
지금 이 기사 가장 먼저 저녁 일곱 시 반에 유튜브 서경방송 채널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서경방송 뉴스 채널을 구독해 지역의 소식을 보다 빠르게 만나보세요.